인간은 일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 창세기가 전해주는 이야기, 즉 일은 낙원의 일부라는 진리는 놀랍다 못해 충격적이다. 어느 성경학자는 그걸 이렇게 정리했다. 하나님의 선한 섭리는 늘 일하는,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일과 쉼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며 살아가는 인간을 포함하고 있다. 이보다 더 선명하게 다른 종교나 문화와 구별되는 차이점이 또 있을까? 일은 무위도식하는 황금시대가 지난 뒤에 역사에 끼어든 재앙이 아니다. 하나님이 인생을 염두에 두고 마련하신 완벽한 설계의 일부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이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 가운데 적어도 일부는 일하는 데서 비롯된 것이다. 창조주께서 낙원에 일을 두셨다는 사실은 노동을 필요악이나 심지어 징계쯤으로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기겁할 만큼 놀라운 진리다. 일을 아담의 타락 이후에 인류 역사에 끼어든 상함과 저주의 결과물로 보아서는 안 된다. 노동은 하나님의 정원에 존재했던 축복의 일부다. 일은 음식, 아름다움, 쉼, 우정, 기도와 마찬가지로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에 해당한다. 일은 사람에게 영양을 공급하는 밥이다. 의미 있는 일을 하지 못하면 내면적으로 심각한 상실감과 공허감에 시달린다. 건강 문제를 비롯해 여러 요인으로 일터에서 밀려난 사람들은 정서적으로, 신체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행복하게 사는데 일이 얼마나 긴요한지 금방 알게 된다. 필라델피아 외곽에서 기업을 운영하는 제이와 바바라 부부는 발달장애를 가진 성인들에게도 노동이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다. 특수교육 교사로 일하던 시절 제이는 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의 진로 때문에 늘 고민이 많았다. 통상적인 직업교육과 고용 프로그램만으로는 충분한 일자리를 확보하기 어려웠으므로 대다수 졸업생들은 마땅한 돈벌이 수단을 구하지 못한 상태로 무한정 빈둥거릴 수밖에 없었다. 천구백칠십칠 년 제이미와 바바라는 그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잘 훈련하고 일거리를 제공하는 회사를 설립했다. 지금 이 기업에는 사백팔십여 명의 직원들이 네 군데 시설에서 수많은 소비재 생산업체들이 주문한 노동집약적인 포장과 조립 업무를 처리해내고 있다.
제인은 품질을 보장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도구와 시스템을 제공하는 데 집중한다. 그래야 돕고 있는 회사와 장애인들에게 새로운 성공 문화를 제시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들 부부는 생산적인 존재가 되고자 하는 식구들의 본질적인 필요를 채울 실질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아낸 걸 무척이나 기뻐하며 감사한다. 우리가 돌보는 이들은 일상적인 세계에 편입되기를 바랄 따름입니다. 자신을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제 힘으로 벌어서 먹고 살고 싶은 거죠. 이 회사의 직원들은 비로소 일꾼이자 창조자로 설계된 인간에게 필수적인 영역들을 완전히 충족시킬 수 있게 되었다. 사실 일이란 인간의 삶을 구성하는 대단히 근본적인 요소여서 해를 입지 않고 의미를 찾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영역에 속한다. 실제로 성경은 하루 동안 일하고 엿새를 쉬라거나 일과 쉼이 정확하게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가르치지는 않는다. 여가를 누리고 있음을 만끽하는 게 나쁠 리 없지만 자칫하면 도를 넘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 요양원이나 병원에 있는 사람들에게 요즘 어떠냐고 물어보면 무슨 일이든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어야 할 텐데 그러지 못하는 게 가장 유감스럽다는 대답이 돌아오기 십상이다. 스스로 너무 많이 쉬고 충분히 일하지 않는다고 여기는 것이다. 인간은 일을 하도록 설계된 터라 일거리를 잃으면 적잖이 불안해진다. 이런 자각은 생존하기 위해 일한다는 통념에 더 깊고 넓은 의미를 부여한다. 성경에 따르면 생존을 위해서는 일에서 버는 돈만 필요한 게 아니다. 하루하루 연명할 뿐만 아니라 온전한 인생을 살자면 일 자체가 필수적이다. 어째서 그런지는 나중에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이 일은 자신을 위해 살기보다 남들에게 유익한 존재가 되는 길 가운데 하나라는 점만큼은 분명히 짚어두고 싶다. 아울러 이 일을 통해 저마다 가진 특별한 능력과 은사를 파악하게 되고 그게 정체성 확립의 핵심 요소라는 점을 감안할 때 노동은 자아 발견의 주요한 통로이기도 하다. 그러기에 도로시 세이어스는 이렇게 썼다. 일을 보는 기독교적인 관점은 무엇인가? 무엇보다 살기 위해 일해야 하는 게 아니라 일하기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일하는 이의 능력을 최대로 표현하는 게 곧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수단이며 반드시 그리 되어야 한다. 일은 자유로 이끄는 초대다. 인간의 디엔에이에 내장된 일의 속성을 파악하는 건 자유에 대한 크리스천의 독특한 개념을 파악하는 데도 중요하다. 현대인들은 자유를 전혀 제한이 없는 상태 정도로 이해한다. 하지만 물고기를 생각해보라. 물고기는 공기가 아니라 물에서 산소를 흡수하므로 물을 벗어나지 않아야 자유로울 수 있다. 물고기 한 마리가 강을 벗어나 풀밭을 탐험하러 나갔다 치자. 마음껏 움직일 수 있는 자유가 사라지는 건 물론이고 목숨까지 잃을 것이다.
고유한 속성을 존중하지 않는 한 물고기는 자유롭기는커녕 도리어 위태로워진다. 비행기나 새도 마찬가지다. 공기역학적인 원칙들을 거스르기가 무섭게 땅에 처박히고 만다. 그러나 거기에 순응한다면 자유자재로 치솟고 활강할 수 있다. 생명의 세계가 다 그렇다. 자유는 구속이 없는 상태라기보다 올바른, 다시 말해서 자신과 세계의 본질에 부합되는 한계 속에서 살아갈 때에 얻을 수 있다. 따라서 성경에 제시된 하나님의 명령은 자유를 보장하는 도구들이다. 창조주께서는 바로 그 계명을 통해 인간을 지으실 때 의도하셨던 존재로 부르시기 때문이다. 주인이 가진 매뉴얼을 따르고 디자인을 존중할 때 자동차는 가장 잘 움직인다. 기름을 넣지 않는다 해도 벌금을 매기거나 감옥에 보내는 이는 아무도 없다. 고유한 본질과 속성을 무시한 탓에 자동차가 고장나고 부서질 따름이다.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결과 때문에 고생할 게 뻔하다. 그와 마찬가지로 인생 또한 주인의 매뉴얼, 즉 하나님의 계명에 따라 처신해야 제대로 작동되는 법이다. 거룩한 명령을 어기면 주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고 영광을 돌리지 못할 뿐만 아니라 창조주께서 설계해 두신 본성을 거스르게 된다. 하나님은 이사야서 사십팔 장에서 이스라엘의 불순종을 지적하며 이렇게 말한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쉼과 더불어 짝을 이루는 이 일도 마찬가지다. 십계명에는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라고 명시되어 있다. 태초에 하나님은 인간을 일하는 존재로 지으셨으며 지금도 분명히 그 설계에 따라 살라고 부르시고 이끄신다. 짐스러운 명령이 아니라 자유로 이끄시는 초대다.